춘천의 으뜸 관광자원은 도심을 둘러싼 호수입니다. 인근 지자체도 호수를 끼고 있는데요. 이 비슷한 관광자원을 갖고 경쟁하기보단 서로 협력해서 시너지 효과를 높이자는 대안이 제시됐습니다. 관광객 1,000만 시대 기획보도 오늘은 세 번째 시간입니다. 광역 관광의 방향을 박민기 기자가 보도합니다.
춘천 지역 명소 곳곳을 전용버스로 돌아보는 시티투어. 최근 이용객 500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만족도 조사에서 97%가량이 만족하고 있습니다. 경춘복선 전철 개통 이후 춘천 양구 간 시티투어 버스를 도입한 양구군도 연간 이용객이 5천여 명에 달하는 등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하지만 손익분기점이 보장되지 않은 상태에서 시티투어 버스를 따로 운영하다 보니 춘천과 양구 모두 경영이나 홍보 등 많은 어려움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이 거점 없이 추진되면서 인건비라든지 이런 관광객 유치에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푸는 열쇠는 춘천을 거점으로 광역 시티투어 버스를 운영해 규모의 경제를 이끌어내는 것. 수도권과의 접근성이 개선된 춘천시가 인근 화천과 철원, 양구, 인제가 갖고 있는 DMZ와 지역축제, 전통문화를 광역 관광상품으로 공동 개발하는 것입니다. 특히 양구는 소양호, 화천은 춘천호 등 호수를 활용한 관광상품을 공동 개발 운영하는 등 놀거리, 먹을거리, 즐길거리를 확대하는 광역 관광망이 필요합니다.
안내소만이 아니고 다른 홍보물부터 그다음에 마케팅 활동까지도 인근에 있는 군들하고 같이 공동을 할 수 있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관광업체에서도 숙박과 교통 인프라가 풍부한 춘천을 중심으로 강원 영서권역의 관광상품이 개발될 경우 경쟁력이 있다는 반응입니다.
그러니까 바다를 끼고 있고 산을 가지고 있고 또 호수를 가지고 있고 뭐 타 지역에 비해서는 어느 지역보다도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
하지만 공동 관광상품 개발이나 운영은 예산이나 인력이 수반되는 만큼 춘천시 등 해당 지역 단체장의 적극적인 상생 의지가 필요합니다. MBC 뉴스 박민기.